안녕하세요. 증권가 십팔 년 투자 경력, 여러분들의 궁금하신 종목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는 짱가입니다. 자, 오늘 삼천당제약에 대한 레포트가 좀 나왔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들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삼천당제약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삼십만 원 목표가까지 책임지고 리딩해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천당제약에 대한 투자 포인트는 간결하게 두 가지 말씀드렸죠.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출시로 인해서 숫자가 찍히기 시작하는 때 한 단계 주가가 도약할 것이다 라고 짚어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지엘피 원에 대한 비만 당뇨 치료제에 대한 가시권에 이르게 될 경우 거기에 따라서 두 단계 높은 주가로 도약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목표하는 삼십만 원 주가 수준까지 제가 계속해서 브리핑을 진행해 드릴 거니까요. 저희 채널만 믿고 그대로 구독하고, 어, 내용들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삼천당제약은 사실 레포트가 거의 부재한 종목 중에 대표적이에요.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였지만 삼천당제약도 커버하고 있는 애널리스트, 어, 그리고 증권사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레포트가, 어, 저에게는 좀 참신하게 좀 다가오기도 했었는데, 결론적으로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께 방송에서 누차 설명드린 내용이 그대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올해 기대할 게 많다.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죠. 자, 연말, 아, 리벨서스에 대한 제네릭에 대한 임상 결과가 전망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헤드라인으로 좀 달아두는 부분을 좀 볼 수가 있고요. 자, 삼천당제약은 아시다시피 주사제를 경구제로 바꾸는 뭐다? 에스패스 플랫폼을 개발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복약, 투약, 편의성을 증진시킨 이런 플랫폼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가 흔히 아이브이 제형에서 에스씨 제형으로 바꿔주는 게 알테오젠의 기술이죠. 그래서 알테오젠 주가가 열 배가량 오르기도 했었는데 삼천당제약은 주사제 형태를 경구제로 바꿔주는 기술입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는 아시다시피 가장 먼저 시행하고 있는 게 뭐예요? 세마글루타이드 쪽이죠. 그죠? 그래서 비만과, 아, 그리고 당뇨 쪽 관련해서 지금 현재 치료제 개발에 지금 계속적으로, 어, 열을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대로 에스패스 포텐터질 올해. 자, 중국 세마글루타이드 특허가 이천이십육 년도에 만료가 되기 때문에 중국 당뇨 시장 진출에 따른 매출 성장이 가능하다라는 게 포인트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재미있게도 삼천당의 기술 수출 전략은 제품별 적용 권리를 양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복수의 계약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다. 즉 앞으로 기술 이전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 제품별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다양하게 더 폭넓게 많은 수량의 기술 이전이 가능하다라는 것이 장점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에스패스 플랫폼에 적용된 세마글루타이드와의 임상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생동성을 입증하는데 치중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약물에 대한 임상과는 확연하게 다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임상 기간 자체가 어느 정도다? 육 개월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다라는 것이 회사의 언급이다. 어, 실제로 이렇게 나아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아일리아 같은 경우는 연간 매출 전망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드렸고, 최근 이천이십오 년도에 대한 view를 보게 되면 매출액 같은 경우가 어떻게 된다? 오천억 정도. 그죠? 자, 이천이십팔 년도 기준으로 매출액은 오천억, 영업이익은 무려 팔십 퍼센트 기준으로 사천억 정도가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가총액은 사실상 아일리아의 가치만으로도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기대하고 있는 포인트가 사실상 아일리아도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에스패스 플랫폼에 대한 가치도 분명히 인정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적으로 우리가 상승 여력을 오십에서 많게는 뭐 백 퍼센트까지 열어두는 것도 과언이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실제로 지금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는 어, 다음 달 오 일 기업 설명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주요 내용들을 좀 보게 되면 역시나 뭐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내용들이 좀 나타날 것이고, 어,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할 사항은 지금 현재까지 그렇게까지 언론에서 많은 정보를 노출하지 않았었던 에스패스 플랫폼을 활용한 비만 및 당뇨 치료제 파이프라인의 진행 상황과 향후에 대한 계획을 구체적으로 발표할 것으로 좀 기대가 됩니다. 자, 아시다시피 삼천당제약은 개인 투자자들 대상으로 아이알을 열심히 하고 있는 기업은 아니죠. 특히 이제 주담이랑 한번 통화해 보신 분들은 정말 아주 가히 답답함을 많이들 느끼실 텐데, 자, 그만큼 많은 정보가 언론을 통해서도 노출이 되고 있지 않은 기업이다 보니까 사실상 이런 기관 대상의 기업 설명의 자료들을 우리가 잘 취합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나온 정보들을 확실하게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따라서 어, 다음 달 오 일에 기업 설명의 자료가 나, 나오게 되면 어, 저 역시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다시 한번 삼천당제약 주주분들은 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아이알 자료에서 나올 법한 이제 이야기들은 겨우 이제 이런 부분들이 나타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아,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미국 계약까지 완료가 됐기 때문에 아, 지금 현재 이제 큰 매출을 차지하고 있는 프랑스 지역 그리고 동유럽 국가에 대한 계약 부분이 언제쯤이면 나타날 수 있는지, 사실 이게 작년 삼, 사분기에 체결이 되었어야 되는 부분인데 국가마다 조금씩 지금 차이가 조금씩 벌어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제 생각이라면 올해 일 분기에는 계약 체결이 될 가능성이 전 높다라고 일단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스피에스 플랫폼을 활용한 세마글루타이드에 대한 상반기 임상 종료, 그리고 거기에 따른 글로벌 허가 신청 계획까지 같이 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연내에는 이런 것들이 모두 확인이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이 어, 디테일하게 나올 것으로 좀 추정이 되고요. 아일리아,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같은 경우는 first mover로서 어, 올해 이제 하반기부터 이제 매출이 반영이 될 것이다 라는 이런 구체적인 언급까지 좀 나타나지 않을까 좀, 어, 추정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육 년도에 중국 세마글루타이드 이제 특허가 종료가 되기 때문에 당뇨로서, 당뇨 치료제로서의 진출이 이제 곧 임박했다. 즉 내년도에도 모멘텀이 생각보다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 삼천당제약의 주봉 차트를 보시면요. 자, 작년도 칠월 달에 이십삼만 원 고점을 찍은 이후에 지금 현재 구만 원대까지 주가가 좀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이제 십육만 원대까지 이제 회복하는 이제 그림들을 좀 그려줘 왔는데, 자, 저는 공식적으로 이제 V자 패턴을 그린 이후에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우리가 지금 목표 주가로 산정하고 있는 삼십만 원까지 무리 없이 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주가 수준 십육만 팔천 원 정도로 미루어 본다고 하더라도 상승 여력이 무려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기대를 좀 해보고 있고요. 특히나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매출이 반영되는 것들이 하나하나 눈에 확인되기 시작하면 당연히 내년도, 내후년도에 대한 기대감이 먼저 선반영되기 때문에 전 충분하게 삼십만 원 주가가, 어, 도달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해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천당제약에 이어서 제가 이제 사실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는 저점에 많이 매집을 좀 해놨었기 때문에 삼천당제약 이후에도 사실 수익 볼 종목들 미리 저점에 매집하는 것이 상당히 유리하겠죠. 사실 삼천당제약을 추천드릴 당시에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오픈을 좀 해드렸었는데, 당시에 이제 에스바이오메딕스와 에이치케이이노엔을 가장 관심에 두고 있다라는 말까지도 여러분들께 좀 해드린 바 있습니다.
아마 저희 채널을 처음 보시거나 아직 텔레그램방 초대를 못 받으신 분들은 관련된 정보를 못 받으셨겠지만, 아, 저희가 추후에 다시 한번 백 퍼센트 무료로, 어, 많은 분들, 구독자님들, 어, 입장하실 수 있는 소통방을 열어드릴 예정이니까요. 그때 여러분들 입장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에스바이오메딕스를 제가 추천드린 이유에 대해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자, 올 이월까지 오십에서 백 퍼센트까지 기대 수익률을 추정해놓고 보는 첨생법 최대 수혜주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현재 바닥자리에서 확실하게 지금 매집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슈가 나오기 시작하고 호재가 나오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월이 다가올수록 당연히 거기에 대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드린 종목이에요. 자, 실제로 이제 차트를 한번 보-, 보면요. 자, 지금 현재 이렇습니다. 지금 일봉 차트를 좀 보게 되시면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구간이 이 구간이에요. 자, 이 저점일 때 우리 잘 매집을 좀 해둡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 그러면서 설명드렸던 게 뭐였냐면, 자, 첨생법이 언제 시행되죠, 여러분들? 이월 달에 시행됩니다. 이월. 자, 첨생법. 자, 실제로 이제 임상이 보통 이제 완료가 되지 않는 것 같은 경우에는 사실 치료제로 쓸 수가 없죠. 그런데 아, 실제로 이제 많은 어떻게 보면 이제 암 말기 환자라든가 이제 더 이상 손쓸 수 없는 환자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은 임상이 채 완료가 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도 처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치료가 가능해요. 어디서요? 일본에서요. 우리나라도 이제 가능해지려면 이 첨생법이 열려야 됩니다. 시행이 돼야 돼요. 그런데 이 첨생법 시행이 이월 달부터 재개가 됩니다. 자, 지금 당장 일월 달에는 가장 큰 이슈가 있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 대한 게 이제 바이오의 제일 핵심이 되겠지만 이월 달에는 바이오에서 제일 큰 게 첨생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도 이런 것들이 시행이 되게 되면 뭐 유전자 치료제라든가 세포 치료제, 줄기세포 치료제 이런 것들을 얼마든지 임상 전에 어, 환자에게 이제는 치료제로서 돈을 받고서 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쪽 관련된 어, 테마주들 혹은 관련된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는 곳들은 주가가 급등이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겠죠. 자, 그런 관점에서 지금 소개시켜 드렸던 것이 에스바이오메딕스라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실제로 이제 텔레그램에서 내용 정리해 드린 것들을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씨이에스 행사가 끝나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이런 것들이 다 끝나면 결국은 이월부터는 첨생법 이슈가 등장을 할 것이다. 그래서 국내 최대 바이오 이슈가 겸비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자세한 브리핑 내용까지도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최대 수혜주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입장인데 그것이 어디다? 에스바이오메딕스다.
그래서 기대 수익률을 다소 높게 보고 있다라고까지도 설명을 드렸고, 현재 파킨슨병 세포치료제 쪽 파이프라인을 확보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기대를 해보자 라고까지도 투자 포인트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것들 이외에도 사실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지금 이제 눈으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러 가지 관련된 데이터들, 자료들 취합한 것들을 그대로 텔레그램에 올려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실제로 투자 검토를 해보고 제대로 된 투자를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기도 했었죠. 자, 결국은 어, 지금 백 일도 남지 않은 첨생법 시행, 특히나 이제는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온 이 첨생법에서 결국은 누가 수혜주냐를 계속 언론과 증권가가 찾기 시작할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에스바이오메딕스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참고로 첨생법 개정안에 대한 시행은 이월 이십일일입니다. 이월 이십일일이라 오늘 날짜 기준으로 약 한 달 정도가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자, 제가 더 좋게 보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월 달에 임상에 대한 데이터 발표까지도 있어요. 임상 일, 이상 결과를 같이 발표를 하기 때문에 두 가지에 대한 모멘텀을 같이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이 제가 이 종목을 top pick으로 뽑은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추가 입장을 받지 않았었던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 소통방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게 초대를 다시 시작할까 합니다. 자, 장전 방송을 통해서 오늘의 공략주를 소개해드릴 뿐만 아니라 에스바이오메딕스처럼 저점에서 매집할 만한 유망주들도 소개해드립니다. 구독자 전용으로 준비한 만큼 앞으로 쏠쏠한 내용들 공유시켜 드릴 텐데요. 준비가 완료되는 대로 구독자님들은 모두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 어, 영상 좋아요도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추후에 초대하는 대로 다시 한번 자세하게 공지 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